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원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어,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오늘 주역 육효 시간 제목은 이재명 교활한 음모 피바람 일으키네 아, 라는 제목입니다. 이재명이가 교활한 거는 뭐 악령인데, 예, 악령 이재명이라고 제가 예, 악령이라고 써요. 이제는 뭐 이제는 악령이라는 것은 악, 악귀들의 대장이 악령이. 악령. 악령 이재명, 네, 교활한 음모. 이, 이 이재명이가 그 사람을 죽이는 데는 도사니에요. 그러니까 음모 교활하게 하는데, 이 한자로 그 간사한 거하고 교활한 거하고 뭐 간교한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나요. 교활이라는 것은 해치는 거야. 사람을 죽이는 거야. 그래서 이 교활이라는 자를 한자로 우리가 쓰면 이 계사습록변이 들어간다고. 이거. 이 계사습록변이 들어가는 것은 짐승이요. 이리 때나 이렇게 아주 그 승량이 이리 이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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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을 해치는 이런 짐승들이 이게 이제 계사습록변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이 계사습록변이 들어가면은 사람을 피를 보게 되고 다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활이라고 할 때 계사습록변이 들어가잖아요. 이게. 이게 들어가잖아요. 교. 이게 교자예요. 네. 교활을 그랬죠. 그 교활 할 때도 활도 계사습록변이 들어가. 하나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두 개가 다 들어가잖아요. 네. 교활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 교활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간교 같으면은 간, 간, 간교는 간살 간자, 이렇게 공교할 교자, 이거는 꿈이다, 공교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나쁜 쪽으로 머리, 얍삽한 머리를 쓴다. 아주 자기한테 이렇게 아주, 아주 얍삽하게 나쁜 쪽으로 얍삽한 머리를 쓰지 사람을 죽이거나 해치지는 않는다고. 간교도 그렇고 간사도 마찬가지. 간사도 그렇고, 간사도 이게 사악할 사자를 쓰니까, 네, 간사도 그렇고 사람을 자기, 자기 손으로 해치거나 피를 보는 거 아니에요. 근데 교활이라는 것은 계사등록분에 들어있어서 교활이라는 것은 사람을 피를 보고 죽이는 거야. 피를 보고. 그래서 이재명이는 사람을 죽이더라도 죽이면서도 그 웃으면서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그 사람 관상도 그렇고 그 사람이 지금까지 하는 걸 봐도 그래. 지금 이 사람이 단식도 가짜 단식을 하면서 어, 어떻게 돼서 자기가 구속이 되지 않으려고 생쇼를 다 했지만 결국 어, 어, 체포동의안은 가결이 됐고, 그것도 뭐냐면 하늘이 알고 땅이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체포동의안이 가결이 되더라도 내가 얻을 것은 이 더불어범죄당의 내 편이 아닌 편은 다 죽여버리겠다. 이제 이거지. 자기는 얻을 걸 다 얻었어요. 네, 뭐 그 녹색병원인지 거기를 가서 자기는 그 음모 교활함에 다 해가지고 자기의 반대파들 비명계 다 쳐냈잖아. 그래서 그, 그 저 지도 그 저 원내대 원내 원내대표도 비명계 다, 다, 비명계 다 친명계로 다 해가지고 당을 완전히 자기 사당화로 딱 이제 꾸미려고 하는 거지. 그리고 당을 깨도 이제 완전히 다 깨는 거야. 비명계는 다 내몰고 자기가 이제 친명계를 똘똘 해갖고 자기 사당화로 만들려고 하는 게. 그래서 옥중공천을 하려고 이렇게 계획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대가리가 아주 교활한 놈이야. 그래서 그, 그 단식을, 가짜 단식을 시작을 하면서, 예, 그 녹색병원에 가는 것도 다 계획적으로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런데 이재명이 대가리가 교활하지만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다 한단 말이야. 신들이 다 아는데 하늘 귀신들도 다 아는 판이에요. 그러니까 이재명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교활하면 자기가 어떻게 되겠어? 자기가 그 뭐야 이 그 뱀을 매일 만지면 어, 뱀 속에 자기가 만지다가 뱀한테 물려 죽는 거야. 어? 자기가 이리 속에 이리 늑대 속에서 이 늑대하고 그걸 갖다가 늑대한테 뭐 조련을 시켜서 훈련시켜서 늑대를 사냥을 시키지만 늑대가 나중에 자기 속았다는 걸 알면 늑대가 주인을 다 물어뜯어서 다 처절하게 씹어서 먹는다고. 그게 이제 이 생역인데 이재명이가 어, 자기의 그, 그 악령이니까 악귀들을 갖다가 이제 자기, 자기 마음대로 이제 주물르려고 하는 거지. 그 이제 그래서 이 피바람을 결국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자, 이재명이는 아, 진짜 내가 그거 악령이라고 했잖아. 악령 할 때는 이 악할 악자, 이 한자로 보면 악령이라는 것은 거느릴 영자 쓴단 말이야. 악함. 이, 이 악함에 거느리는 자야. 악을 거느리는 자지. 그러니까는 이 이제 악령의 이 원래는 악령하면 이제 신령영자 쓰는 거야. 이 신령영자를. 네. 이 악령하면 이렇게 신령영자 쓰는데 얘는 신령영자를 쓰지도 못하고 이 거느릴 영자를 내가 이제 일부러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악령은 자기가 그 악귀들을 다 주무를 수 있는 어떠한 그 전지전능한 이 힘을 어, 악마들의 왕으로서 하려면 뭔가 힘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어떠한 악귀들보다 그 뭐냐면 내가 수가 높고 내가 싸움을 하더라도 내가 그만한 어, 수가 높은 거야. 싸움을 하더라도 내가 무슨 무기가 있어도 더 센 무기를 갖고 있고. 그래서 악령이 되려면 악귀들을 갖다가 내가 밑에 부하들로 부릴 수 있는 것이 악령이라고. 그래서 원래 악령하면 신령영자를 악마의 악한 신령이라고 해서 악령인데 나는 이재명이를 악령이라고 악한 사람의 우두머리라고 거느릴 영자를 내가 이제 쓰는 건데 이 악령 이재명이가 사람을 다 이제 뭐 지금 이재명이로 인해서 몇 명이 죽었어요. 제가 알기로도 다시 해서 한 일곱 명이 지금 어, 간 걸로 알고 있는데 이재명이가 지금 앞으로 더 죽인다고.
그리고 지금 더불어범죄당의 비명계들 다 숙청 다 당하죠. 어차피 이재명이는 이걸 자기 사당으로 이제 만들고 당은 어쨌든 깨져버리 분당되고 마는 거야. 그런데 이재명이가 이 교활함으로 이 극치를 달리는 거지. 극치를. 이 교활함의 극치가 이제 알만한 사람이 다 아는 거죠. 치를 떠는 정도죠. 그러니까 이 피바람을 일으키면 이 이재명이가 사람을 처절하게 이렇게 죽여버릴 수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지금 그 뭐 더불어범죄당의 비명계가 탈당한다는 그런 뭐 의원도 나왔다고 하는데, 뭐 탈당을 한다는 것은 뭐 이제 끝나는 거지. 왜냐면 내가 그 당에서 옛날 같으면 자기가 그 나라에서 추방돼 쫓겨나간 거니까 죽은 거나 마찬가지인데, 죽는 걸로만 아니라 끝까지 피를 보게끔 만든다 하는 것이 이재명이. 이재명이는 지금 녹색병원에서 그 침대 단식이라고 누워서 회심의 미소를 쪼개고 그러게 있을 겁니다. 아, 자기가 그, 저 구속영장 떨어져 가지고 감옥에 가서도, 구속 감옥에 가서라도 그 옥중 공천을 분명히 백 퍼센트 옥중 공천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재명이니까, 이재명이가 악령이고 악귀들의 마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지금 그 육효를 보면 이재명이가 요 묘현무가 있으니까 이 도적귀신이 여기 도적귀신이 붙어 있죠. 예, 이게 이제 묘진 백호 붙어가지고 자기는 뭐 피를 봐야 돼. 피를 봐야 되는데 이 더불어민주당이 여기가 사화가 더불어범죄당인데 자기가 목생화 목생화 하고 있지만 안 된다고. 더불어민주당은 여기서 사유축이 돼 있기 때문에 안 돼. 사유축이. 이 관과 사화 여기 어, 이 세효와 사유축이 돼 있다고. 이 사유축이 돼 있기 때문에 사유축은 금국이야. 사유축은. 사유축은 완전히 금의 엄청난 세력으로 돼 있단 말이야. 금국이. 근데 일개 묘가 묘진 백호가 됐다고 해도 일개 묘가 치면 어떻게 되냐. 다 그게 금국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결국 이 묘목이 다 넘어진다. 근데 묘목이 왜 힘이 있냐. 해묘미라는 삼합을 해가지고 완전히 그 무리 때 그 지금 그 군중의 무리, 그러니까 이 개딸들하고 그 무리들, 이 도적의 무리떼들이 힘이 있으니까 사유축하고 한번 붙어보는 거지. 붙어도 어떻게 되냐? 둘이가 붙으면 둘이 다 무리 대 무리가, 군대 대 군대, 집단과 집단이 붙은 거야. 집단과 개인이 붙으면은 개인이 마, 마, 망가지는데 꼼짝, 꼼짝도 못하는데 집단과 집단이 붙으니까 두 개 다 개박살이 나는 거지. 그러니까 그, 이, 이재명이가 지가, 어, 이, 더, 더불어범죄당을 지가 사당으로 해가지고 지가 독식을 해서 지가 뜻, 뭐, 마음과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 지도 작살이라고 당도 깨지는 거야. 그러니까 당은 공중분해되고 지는 지대로 나중에 작살이란. 내 다, 그 옥중 공천했는데 내년 총선에 가서 다 개박살 나지. 다 떨어져. 다 떨어지고 이재명은 거의 이제는 개딸들한테 물려서 개딸들이 그냥 흡혈귀처럼 다 물어뜯어서 이재명이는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는 감옥에서 그냥 어 뭐 누군가가 이제는 이재명이한테 어 사식 한 그릇 넣어주지 않은 그런 상황까지도 치닫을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주역 육효 시간, 어, 이 악령 이재명입니다. 이 이재명의 교활한 이재명, 이재명이의 그 눈빛을 보면 악귀 악령이 분명합니다. 그렇지, 여러 사람 죽여야 돼. 그 음모가 피바람을 일으키는데 여러 사람을 죽인다 하는 것이 지금, 어, 이재명이가 지금 녹색병원에 누워서 음모, 이 진짜 아주 최악의 어마무시한 아주 그런 나쁜 놈이라는 것이 아주 적나라하게 아주 그 티비에 그 누워서 수염은 그냥 어, 이 노숙자처럼 했지만 얼굴을 보세요. 얼굴이 뭘 마르긴 했어, 뭘 했어, 얼마나 그 뭐 닌게를 맞고 잘 먹는지, 잘 처먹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뭐 그 죽지 않을 정도, 아니 그러니까 뭐 한 먹는 걸 반으로 줄고도 잘 처먹는 것 같아. 지금 구속영장 발부한다면 자기가 영장 실시 심사 받는다고 지발로 기어 나올 테니까 보십시오. 어, 와가지고 자기가 뭐 당당하게 큰 소리 치면서 또 그 개딸들에게 막, 어, 추앙을 받으면서 들어간다고 그렇게 할 겁니다. 어쨌든 악령 이재명의 교활한 음모로 피바람을 일으키는 것을 한번 보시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주역 육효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